건강장수의 두 축 중에 하나가 면역력이고 또 하나는 동맥의 상태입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죽는 병이 첫째는 암이고 두 번째가 심장혈관병, 그리고 네 번째가 뇌혈관병입니다. 두 번째, 네 번째가 바로 혈관에 이상이 있어서 생기는 병인데, 이 문제만 해결해도 건강 장수하는데 큰 보탬이 될 거 아닙니까? 자, 이 뇌혈관병과 심장혈관병은 동맥이 좁아져서 혈관이 터지거나 혈관이 막히거나 하는 병입니다. 왜 좁아질까요? 그것은 동맥에 기름때가 끼어서 좁아지는 것입니다. 기름때를 끼게 하는 그 기름의 성분이 뭐죠? 그게 바로 콜레스테롤 그리고 중성지방입니다. 콜레스테롤은 동물성 식품에만 들어있습니다. 식물성 식품에는 전혀 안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중성지방은 동물성 식품에도 들어있고 식물성 식품에도 들어있는데, 동물성 식품에는 너무 많이 들어있고 식물성 식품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만큼 들어있습니다. 중성지방은 우리 몸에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. 많으면 안 되지만은 전혀 없어도 안 되는 것입니다. 근데 식물성 식품에는 알맞게 들어있다, 그 얘기입니다. 자, 이 동맥이 좁아지면은 혈관이 터지거나 혈관이 막히게 되는 것입니다. 요즘은 혈관이 막히는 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심근경색은 대부분 막혀서 생기는 것이죠. 여러분, 심장 혈관이 터져서 사망했다, 그런 얘기 별로 못 듣지 않습니까? 뇌혈관도 터지거나 막히는데 과거에는 뇌혈관이 터지는 병이 훨씬 많았습니다. 그러니까 뇌출혈이 더 많았는데 요즘은 출혈보다는 뇌경색이 훨씬 더 많습니다. 이렇게 자꾸 막히는 이유는 좁아지다가 나중에 더 이상 좁아질 수 없을 정도로 좁아져서 나중에 딱 막혀버리는 것이죠. 이게 바로 혈관에 기름때가 끼어서 그런데, 기름때가 끼는 이유는 피 속에 기름 성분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건 바로 이제 음식이고요. 그래서 동물성 식품을 먹어서 이런 많은 문제가 생기니까 건강 장수하기 위해서도 동물성 식품을 먹으면 안 됩니다. 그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하죠. 사람은 고기를 먹어야 건강해진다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조금만 따져보면 이게 금방 알 수 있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가지지 않고 그냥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관성적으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. 건강장수의 2대 비결, 동맥의 상태, 동맥을 깨끗하게, 중요한 것이 바로 음식인 것입니다.